가자. 뭐 기다리고 있었어.
それよりな。
어... 요새 싸우는 신사자원 조사한 결과 여성 고, 고, 고룡을 포식하고 있어. 아. 하여간 이 정체를 모르는 녀석은 나를 고룡 그렇다는 걸 자세한 사령관에 묻어도 너의 조사를 기다릴게. 내 이야기는 이걸로 끝. 퀘스트 출연. 아, 얘는 퀘스트로만 출연하는 건가? 사령관한테 말 걸면 된대요. 가보자. 사령관님! 사령관님!
こちらに。
좋은 소식 있다.
うん。
제가 조사해서 안 겁니다. 음.
よし。
相棒。うーん。行きましょう。
가자. 간다! 파티 구해요. 하지만 파티는 없다. 왜? 난 오프라인이니까. 갑니다.
ネルギガンテ。私たちと同じくマグダラオスを追った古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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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よーし来たな。遅刻もなし。
우선은 네르기간테랑 싸우기 전에 이런 거 다 먹어주고, 그리고 이걸 바꾸고, 밥 먹고,
イェイ。
그 다음에 이거 먹고 간다. 와. 어? 아, 안 돼.
他のハンターさんとの出 会いは大切です。
어, 뭐야. 아, 잠깐만요.
カードの交 換をお忘れなく。
이게 뭔데? 어? 고고한님이다. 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 살려줘요. 아, 어. 기다려라. 기다려봐. 내가 타이밍 맞춰가지고 너 때릴 거야. 자, 일로 와. 일로 와. 어. 잠깐만. 아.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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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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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그거 언니다. 어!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아! 살려줘요! <laughs> 잡아줘요. 오! 꼬리, 꼬리. 어. 안 돼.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가! 자, 민영아! 때려! 나도 때려! 오, 타! 예! 자, 어, 그거. 저도, 저도 갑니다. 어, 이럴 줄 알고 저도 이걸 가져왔죠. 이 짱돌. 와우! 와, 신기해! 어, 진짜 잘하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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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괜찮아, 괜찮아. 날 역시 약한 건 알아보고 나를 찾는구만. 아, 야. 오, 안 돼! 알려줘요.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고. 나도 때린다! 어, 어. 아. 치료, 치료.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온다! 아! 잡아줘요. 야. 응, 안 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아파, 아파. 안 돼. 어, 어. 내 이럴 줄 알고 섬광탄을 가지고 다니지. 핫! 아이고, 잘 던졌다. 아이고, 잘 던졌어. 와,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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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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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어. 꼬리, 꼬리! 또 누군가 오시고 계셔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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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디야, 여기? 너 누군가 오셨어요. 누가 왔는데? 누가 들어오셨어. 아, 이거 오픈되어 있는 퀘스트라서 누군가 들어오신 건가? 아, 나 꼬리. 꼬리 잘라줘요. 꼬리. 어, 나 꼬리 좋아한단 말이야. 아, 꼬리, 꼬리. 어, 누군가 오셨어요. 와, 사람 세 명 됐어. 와, 신기해. 나 월, 월티 온라인 이후로 처음 해봐요. 와, 온라인 게임 이후로 처음 해봐. 신기하다. 어, 저분 왜 이렇게 빠르셔? 달리는 속도가 빠르신데? 신기해. 어, 너무 신기해. 아, 랜스 돌진 스킬이에요? 꼬리, 꼬리, 꼬리 합시다. 뭐 하시는 거지? 나도 이거 해줘야겠다. 때려요? 뭐 하시는 거야? 오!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거 나왔다. 싸웁시다. 자, 제가 가진 거라는 나와! 깡떠. 아, 오, 신기해. 이거 고수분이신가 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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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죽겠다. 아, 저 위, 어, 뭐야? 살았습니다. 뭐예요?
우와!
古竜たちもこれで落ち着くでしょうか。
우와!
ともあれ大団長とキャンプで待ってます。
오! 이거 대화 못하나? 어. 이거, 이건가? 이게, 어, 뭐야, 이거 우는 건데? 어, 대단하시다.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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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잡! 했어요. 오. 와, 감사합니다. 저분, 마진, 마진사가? 마진사가님도 도와주시고, 고구마님도 도와주시고.
無事だったな。古竜を食らう古竜か。面白いやつだったな。
はい。そんなモンスターがいるだなんて、新大陸に来るまで思いもしませんでした。
奴は膨大なエネルギーを求めてここにやってきた。
아, 정말, 이럴 때 멀티가 좋긴 좋다.
言ってみりゃ、この地を乱した一本の矢だな。
정말 감사합니다.
なるほど。
異物が排除された今、古竜たちの動きも収まるだろう。本当によくやった。じゃあ、戻るか。
이득?
どうした？
はい。気になることが。
うん？
そもそも、どうしてここはこんなにもエネルギーに満ちているのでしょうか。古竜を集め、救わせるほどのエネルギーが自然に発生するとは思えないんです。
うん。
오. 그럼 저게 이독인가? <laughs> 건너가셨어요? 어, 이모님? 저 이모님 아니야? 아, 이모님. 이모님 어디 가시는 거야?
これは。
오예! 이십 분 만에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와.
一同揃って古竜を捕食するネルギガンテの出現。そこに住まう古竜たちがネルギガンテを討伐すれば、その気配は一向に見られぬ。
現在、森や荒れ地、そして正気の谷で分析したところ、少なくとも探せば他にも存在するかもしれません。
음.
古竜。国でもあまたの確かにこの上なく危険調査団としてこの調査の機を逃すのは愚の骨頂だな。
あんたならそう言うと思っ。
よし、調査班を中心に、ではさん体の調査にあたり、指南役古代樹大アリ塚の荒れ地は、正気の谷は三調査班はこの古竜の痕跡を。
또 흔적 모아야 되는 거야? 도끼의 골짜기?
以上、解散。
됐다.
面白くなってきたな。
왜 거들어 주시지? 거들, 거들고 싶은 마음 굴뚝 같은데 왜 안, 못 거들어 주시는 거지?
そういうわけだ。うーん。
음.
またな。おっと。
어, 고령을 조사하십시오.